반야바라밀 실체 제1강을 시작하겠습니다. 교재가 필요하신 분은 여기 인터넷 주소로 들어가시면 돼요. 반야심경을 중심으로 살펴보는 이유는 뭐 다른 이유가 있는 게 아니라 반야심경의 내용이 짧아서 그래요. 반야바라밀의 실체를 아는 데에는 그 정도 내용만 있으면 돼요. 반야심경에는 다양한 종류들이 있죠. 여기서는 그 현장이 번역한 반야바라밀다심경을 중심으로 살펴볼 거예요. 현장이 번역한 반야심경을 선택한 이유는 다른 이유가 있는 건 아니고 많은 사람들이 현장이 번역한 반야심경을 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반야심경의 분석 목적은 몇 가지가 있죠. 첫 번째는 언급했듯이 반야바라밀의 실체를 알기 위해서 살펴보는 거고, 또 다른 이유가 있어요. 반야심경에서는 깨달음에 있어서 핵심적인 요소를 집중적으로 다루고 있어요. 그리고 그 핵심적인 요소의 속성들을 다루고 있죠. 그게 중요한 거예요. 꼭 알아야 되는 거죠. 그리고 뭐 깨달음의 방법을 자세히는 안 다루는데 무엇을 익혀야 된다, 이 정도는 다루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거는 꼭 기본적인 거라서 꼭 알아야 돼요. 반야심경은 어떻게 쓰여져 있죠? 방대한 내용을 굉장히 함축적으로 쓰고 있죠. 그 문장 하나하나가 깊은 많은 뜻을 담고 있는 거죠. 또한 상징적인 표현을 사용하고 있죠. 그래요. 상징적인 표현을 한번 볼까요? 예를 들어서 반야바라밀다도 상징적인 표현이죠. 조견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핵심은 뭐겠어요? 반야바라밀다겠죠. 근데 이게 상징적인 표현으로 구체적인 뜻을 안 적고 있죠. 상징적인 표현을 모르면 어떻게 될까요? 잘못된 풀이를 할 수 있죠. 잘못된 풀이를 하고 익히면 어떨까요? 평생 익혀도 아무 필요가 없어요. 20년을 익히든 30년을 익히든 50년을 익히든 아무 필요 없는 거예요. 그릇된 길로 빠지는 거죠. 그런데 쭉 한번 살펴보면 반야바라밀이 무엇인지 아는 이들이 없어요. 지금 현 시대에. 문제인 거죠. 반야바라밀을 모르면 조견도 무슨 말인지 모르겠죠.
공이나 뭐 색도 뭐 공은 허공이라 풀이하고 색은 물체로 풀이하고 뭐 그러잖아요. 안, 이상한 거죠 지금. 그래요. 정확하게 풀이를 하고 수련을 하든가 해야 돼요. 안 그러면 평생 허송세월을 보내게 되는 거예요. 뭐 그런 관점에서 보았을 때 반야심경은 초심자가 보는 게 아니죠. 초심자가 보는 게 아니에요. 또 초심자를 위해 쓰여진 것도 아니에요. 반야바라밀의 뜻도 모르는데 어떻게 그걸 가지고 뭐 수련을 해요. 아무것도 안 되는 거죠. 그래요. 그 반야심경의 한계는 뭔가요? 구체적으로 안 적혀 있다는 거죠. 그 방법을 얘기해도 구체적인 방법이 결여되어 있다는 거죠. 그래요. 그런 한계도 있어요, 분명히. 이번 시간은 관자재보살 행심 반야바라밀 다시 조견을 한번 살펴볼게요. 뭐, 내용이 제법 길어질 수도 있는데 한번 할 수 있는 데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관자재보살은 관세음보살이라고도 불리죠. 산스크리트어로 아바로키테슈바라이죠. 자, 그러면 뭐 관자재보살이니 관세음보살이니 이런 건 별 의미가 없는 거고, 뭐 아바로키테슈바라를 한번 볼게요. 아바로키테슈바라는 아바로키타와 이슈와라를 합쳐놓은 말이죠. 아바로키타는 관하다라는 뜻이 있어요. 이슈와라는 자재천이라는 뜻이 있어요. 신 또는 자재천. 관자재보살은 뭔가요? 신이라는 얘기인 거예요. 그냥 보살 적어놨지만 신이라는 얘기인 거예요. 그럼 어떤 신인지 봐야 될 거 아니에요. 관하다고 했어요. 관. 관의 뜻을 좀 알아야 돼요. 관은 좀 풀이를 하면 비추어 살피다가 돼요. 비추어 보다, 비추어 보다다요. 비추다도 또 깊은 뜻이 간직되어 있겠죠. 보통 이제 관할 때 살펴보라 할 때 비추어 보라 이런 얘기는 잘 안 하죠. 살펴봐라, 분석해라 이렇게 해야지 비추어 보라 이런 얘기는 안 해요. 비추다에 어떤 깊은 뜻이 간직되어 있는 거예요. 조견에. 수양 방법이겠죠.
이슈와라는 신 또는 자재천이죠. 신인데 자재천이라는 뜻이 있는 거예요. 천은 뭐예요? 하늘이죠. 하늘천이죠. 하늘은 예로부터 신을 뜻하기도 했죠. 그러면 풀이하면 어떻게 돼요? 스스로 있는 신이 되잖아요. 스스로 있는 신이라는 건 무슨 말이에요? 원래부터 있는 신이라는 거죠. 아무것도 없을 때도 있다는 거죠. 스스로 있다는 거죠. 그냥 의지하지 않고 있다는 거죠. 그럼 뭐예요? 자재천이. 창조주라는 거죠. 이 세상을 이루어지게 하는 존재라는 거죠. 스스로 있는 신이라 하잖아요. 어떠한 것에도 의지하지 않고. 그럼 원래부터 있어야 되잖아요. 아무것도 없을 때도 있어야 되잖아요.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합치면 뭐가 되나요? 관하는 창조주다 이 말인 거죠. 관하는 세상을 이루어지게 하는 존재라는 거예요. 그 최고의 신이라는 거죠. 관하면 어떻게 된다는 얘기인가요? 세상이 이루어진다는 거죠. 그렇게 되는 거예요. 자재천이 관, 조견을 했죠. 조는 비추다라는 뜻이 있죠. 비추면 어떻게 되나요? 세상에서 다양한 것들이 생기는 거죠. 비추다. 비출 때 비추는 건 뭔가요? 비출 때 나타나는 게 뭔가요? 빛이죠, 빛. 그래서 예로부터 이 세상을 이루어지게 하는 존재, 절대자는 빛으로도 많이 표현되죠. 마찬가지죠, 여기서도. 그런 거예요. 그 아바로키테슈바라는 세상을 이루어지게 하는 존재, 절대자를 얘기하는 거예요. 관자재 보살로 번역해놨지만, 그걸 부처 미친 것처럼 이렇게 해놨지만 사실은 절대자를 이렇게 적어놓은 거죠. 그래요. 그런 뜻이 감추어져 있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하여간 관자재 보살이라 번역했으니까 아바로키테슈바라를 보살이 뭔지를 봐야 되겠죠. 보살은 뭔가요? 보살, 이것도 이제 원래 산스크리트어인 보디사트바를 한자의 음을 이용하여 보리살타로 표현한 뒤 줄임말이죠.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중국어는 아닌 거죠. 원래 보살은 고타마 싯다르타 한테만 사용했죠. 깨달음 얻기 전에 고타마 싯다르타, 그러니까 깨달음 얻기 전 고타마 싯다르타를 보살이라 했어요. 그런데 이제 세월이 흐르면서 여러 사람들을 보살이라고 하죠.
그렇게 됐어요. 지금은 이제 대한민국에서는 그냥 대부분 사람들을 보살이라 하죠. 그러면 반야심경을 쓴 이는 어떤 뜻으로 썼는지 봐야 되겠죠. 보리살타의 반야바라밀다 이렇게 하죠. 보리살타는, 보살은 반야바라밀에 의지한다 이러죠. 반야바라밀을 모르는 이는 보살이 아닌 거예요. 반야심경을 쓸 때만 하더라도. 보살은 구도자라 보면 되는데 반야바라밀다를 알고 사용할 수 있는 구도자라는 얘기인 거죠. 그래요. 그렇게 돼요. 이 관자재보살을 등장시키는 게 아주 재미가 있는 거예요. 재미가 있어요. 왜 재미가 있는 거냐면, 불교는 석가모니 말씀이 바탕이 되어 있죠. 고타마 싯다르타가 얘기한 게 아니라, 고타마 싯다르타가 얘기했으면 이렇게 부처가 얘기했다 이런 식으로 하겠죠. 근데 부처가 얘기하는 게 아닌 거예요. 관자재 보살이 얘기하는 거예요. 이게 아주 재미난 거예요. 이게 이제 좀 재미난 건데, 그럼 왜 이렇게 적었느냐 이런 생각을 해볼 수가 있잖아요. 왜 관자재 보살을 등장시켰느냐? 그 이유는 뭐겠어요? 만약에 고타마 싯다르타가 한 얘기들을 어떤 요약해놨다, 아니면 핵심적인 것만 뽑아놨다 이러면 부처가 얘기했다 이렇게 시작했죠. 근데 관자재 보살이 등장하죠. 그럼 딱 생각할 수 있는 내용이 뭐예요? 아, 반야 심경에서 다루고 있는 내용은 석가모니가 언급한 내용과 다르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다른 걸 얘기하는구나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관자재 보살 등장시킬 이유가 없는 거죠. 요약해놨다 하더라도. 그냥 그런 가설을 세웠으면 검증을 해봐야 되겠죠. 그래서 쭉 살펴보니까 달라요. 고타마 싯다르타가 한 얘기가 달라요. 물론 고타마 싯다르타가 한 견해를 바탕으로 했죠. 바탕으로 했지만 달라요. 공통적인 부분이 있다 해서 같다고 얘기를 하면 안 되는 거예요.
반야심경을 쓴 이도가 그 사실을 알기 때문에 관자재 보살을 등장시킨 거예요. 그럼 어떤 부분이 다른지를 살펴봐야 될 거 아니에요. 반야바라밀다 때문에 다른 거예요. 반야바라밀다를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반야바라밀다를 모르면 왜 다른지를 정확하게 모르는 거예요. 반야바라밀다에 대해 설명하는데 이 단어는 합성어로 반야는 근원적인 지혜를 가리키고 바라밀다의 뜻은 피안의 도달한이라는 뜻을 지니고 있다고 주장하는 설과 피안에 도달한 상태라는 뜻을 지니고 있다고 주장하는 설이 있습니다. 다른 뜻을 지닌 단어들을 합쳐놨다는 거예요. 아바로키테 수바라와 같이 그런 거예요. 다른 뜻을 지니고 있는 단어들을 합쳐놨는데 그 단어들의 뜻을 가지고 막 풀이하려면 풀이가 안 돼요. 여러 가지 뜻들이 나오겠죠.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는 반야바라밀다가 무엇인지 아무것도 알 수가 없어요. 그럼 반야바라밀다에 대한 좀 실마리를 잡아야 되는데 한번 볼까요? 이거는 이제 금강경에 나오는 말이죠. 시경명 위 금강 반야바라밀 이시명자 여당봉지. 한번 번역한 말을 볼까요? 이 경의 이름은 금강 반야바라밀이라 한다. 이 이름의 글자 그대로 너희들은 받들어 지녀야 한다. 그래요. 금강 반야바라밀이 등장하죠. 근데 이제 문제가 있는 거예요. 이 말은 고타마 싯다르타가 한 말처럼 돼 있어요. 근데 이 말이 금강경에 쓰여진 게 기원전 100년쯤 돼요. 고타마 싯다르타는 기원전 6세기경에 활동을 했죠. 그러니까 대략 한 400년 차이가 나요. 고타마 싯다르타는 반야바라밀을 언급했느냐, 이제 이런 문제가 발생하는 거예요. 한번 볼까요? 초기 불경이라죠. 안경은 뭐 니까야 이런 거죠. 공을 얘기할 때 반야바라밀이 안 나와요. 볼까요? 아난다여, 이와 같이 하여 비구는 마음을 내게에 안정시키고 정지에 집중하여 통일한다. 그리하여 그는 내계의 공을 마음에 새겨둔다. 또 그는 외계의 공을 마음에 새겨둔다. 또 그는 내계와 외계의 두 가지 공을 마음에 새겨둔다. 또 그는 부동을 마음에 새겨둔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내계는 뭐겠어요? 아니겠죠. 마음을 가리키겠죠. 공을 얘기하죠. 외계는 뭐겠어요? 물질과 공간으로 이루어진 세상을 가리키겠죠. 거기서도 공이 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가 뭔가요?
반야바라밀이 없는 거예요. 내계와 외계는 있는데 반야바라밀이 없는 거예요. 금강경에서 뭐라 해요? 반야바라밀을 모시라고 하죠. 근데 고타마 싯다르타는 그런 말 안 하죠. 반야바라밀이 등장하지도 않고 뭐 모시라 이런 얘기도 없죠. 그 다른 거예요. 같은 게 아니에요. 물론 이제 금강경이나 반야심경을 쓰니가 고타마 싯다르타가 남긴 글들을 바탕으로 해서 수양을 쌓은 건 사실이에요. 근데 바탕으로 해서 수양을 했다, 바탕으로 해서 수양을 했다 해서 같다라고 얘기를 하면 안 되는 거예요. 분명히 다른 부분이 있는데. 그래요. 금강경에서 반야바라밀이 들어가 있는데 고타마 싯다르타가 한 말처럼 돼 있는데 초기 불경에는 없어요. 그래요. 반야바라밀이 추가됐다고 보면 되겠죠. 그러니까 이러한 현상은 다른 곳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성경도 보면 수많은 예언가들이 나오잖아요. 그런데 가르칠 때 어떻게 가르치나요? 많은 사람들이 그 예언가들이 다 동일한 생각을 가지고 있다 생각하는 거예요. 다 똑같은 말, 똑같은 생각을 해서 똑같은 말을 했다 생각하는 거예요. 근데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성경에도 뭐 예레미야도 있고 뭐 모세도 있고 많죠. 뭐 다니엘도 있고 이사야도 있고 예수도 있고 그렇죠. 사람들은 다 그게 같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견해가 다 같다 생각하는 거예요. 신에 대한 견해든 윤리에 대한 견해든. 근데 같을 수가 없겠죠. 다른 시대에 다 제각각 사는 사람들인데. 물론 공통적인 부분이 있겠죠. 공통적인 부분이 있다 해서 같지는 않다는 거예요. 예수가 모세를 공부했다 해서 모세하고 예수하고 생각이 같지가 않다는 거예요. 신에 대한 견해도 마찬가지고 다를 수가 있다는 거예요. 윤리도 마찬가지고. 그래가지고 예수가 막 싸우다가 사형당하잖아요. 볼까요 한번? 성경에 나오는 말인데 예수 시대인데 사실 사두가이들은 부활도 천사도 영도 없다고 주장하고 바리사이들은 그것을 다 인정하였다. 사두가이나 바리사이들은 다 둘 다 종교 지도자였죠. 특히 사두가이는 사제였죠. 사두가이들은 부활, 천사, 영도 다 부정했어요. 같은 성경을 공부해도.
부활천사 영은 예수가 굉장히 중시한 거죠. 근데 바리사이들은 어떻게 해요? 다 있다고 한 거죠. 틀려요, 이게. 같은 성경을 공부해도 신에 대한 다 달라요. 그러니까 성경을 공부해도 신에 대한 견해나 윤리에 대한 견해가 다 달라요. 부활도 마찬가지겠죠. 부활에 대한 견해도 각자 다 다를 수도 있는 거죠. 그래요. 같지가 않아요. 그 시대, 동시대 사람들도 그랬다는 거죠. 우리 시대도 마찬가지죠. 현 시대도 보면 같은 종교에서도 여러 견해들이 있는 거죠. 같은 시대도 그런데 그 성경에서 나오는 예언가들도 다 견해가 틀리겠죠. 불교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성경은 이제 모세가 시조가 되지만, 이제 모세부터 시작하는 걸로 보면 되겠지만, 불교는 누구부터 시작하나요? 고타마 싯다르타에서 시작하죠. 고타마 싯다르타의 이후에 나온 이제 고승들이 다 견해가 같겠냐는 거예요. 같지가 않다는 거예요. 초기 불경에는 없어요. 그 반야바라밀 없는 거예요. 금강경에서부터 등장하는 거예요. 그래요. 말하고자 하는 말은 뭐겠어요? 비록 반야심경 쓰니가 고타마 싯다르타가 남긴 견해를 바탕으로 수양을 쌓았지만 그 반야심경 쓰니가 최후로 남긴 거는 다르다는 거예요. 그리고 많이 달라요. 그 윤리적인 부분도 많이 다르죠. 뒤에서 나중에 살펴보겠지만 그래요. 반야바라밀은 차근차근 살펴볼 거예요. 여기서 다 얘기하면 말해도 잘 알 수가 없으니까 살펴볼 겁니다. 그래요. 반야바라밀을 사용하는 거예요. 반야바라밀을 사용해서 이제 살피는 거예요. 반야바라밀을 사용할 때 이제 비추어서 보게 되는 거예요. 그래요.
지금 네가 제일 급한 게 뭐야? 나 지연이는 숙제 다 외우고 너만 급한 거야?
그러면 이제 조견을 살펴봐야 되겠죠. 반야바라밀을 사용하면 조견이 되는 거죠. 비추어 보는 게 되는 거죠. 비추다라는 뜻이 아바로키테슈바라에 간직되어 있다고 얘기했죠. 그러면 사실 답이 나오죠. 답이 뭔가요? 비추는 존재.
창조주죠, 창조주. 세상을 창조주라면 좀 그렇고 세상을 이루어지게 하는 존재죠. 원래부터 있는 존재. 자재천. 자재천이 비추어서 세상을 이루어지게 하잖아요.
아야,
그럼 반야바라밀을 사용한다는 건 뭔가요?
3월 되면 하기 싫으면 안 해. 그만해.
아바로키테슈바라와 합일한다는 거죠. 절대자와 합일한다는 거죠. 그래요. 절대자와 합일해서 본다는 거예요. 함께 생각한다는 거겠죠. 쉽게 얘기해서. 절대자와의 합의를 얘기하고 있는 거죠. 절대자와의 합의를 모르면 조견이라는 뜻을 모르죠. 빛을 사용하는 누군가요? 세상을 이루어주게 하는 존재, 절대자인 거죠. 그래요. 조견은 그런 뜻이 간직되어 있는 거예요. 그 차이가 뭔가요? 뭐 싯다르타와의 차이는. 싯다르타는 내계와 외계를 얘기했잖아요. 마음을 인정한 거죠. 마음을 인정한 거예요. 영적 세상을 인정한 거예요. 내계는 영적 세상이잖아요. 근데 뭐가 문제인가요? 영적 세상의 주인에 대한 얘기가 없잖아요. 외계도 마찬가지죠. 그러면 금강반야바라밀은 뭐겠어요? 내계의 주인을 얘기하는 거죠. 마음에 있는 내계의 주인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요. 차이가 굉장히 크죠? 굉장히 큰 거예요. 그러면 좀 이상하죠. 왜 고타마 싯다르타는 내계 외계를 언급하면서 내계 외계를 이루어지게 하는 존재를 얘기하지 않았을까? 없다고 생각했나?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고 좀 이상하죠. 내계 외계까지 알았는데 좀 이상한 거예요. 자, 그럼 조금 뒤에서 천천히 살펴보기로 하고 오음을 살펴볼게요. 오음이 뭔지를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아, 이게 좀 너무 길어질 것 같으니까 이번 시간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